음, 지공내전 AI 시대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도전 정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학자들이 말하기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여러 가지 정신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정신을 뭐로 꼽고 있냐면 도전 정신을 꼽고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직업 하나로 평생 동안 하는 일이 거의 없어지고 지금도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. 수시로 이 직업 저 직업, 또 자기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거, 또 자기 이 체질에 맞는 거 안 맞는 거, 뭐 하고 싶은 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, 이런 일들을 막 번갈아 하면서 백 세 시대를 살게 되는데, 그러면 일이 바뀔 때마다 그 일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해낼 수 있는 이런 정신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, 새로운 일에 늘 도전하는 그런 정신이 가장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고, 학교 교육에서 학생들에게 도전 정신을 키워줘야 된다. 예를 들면 뭐, 뭐 한두 가지 일 하다가 그 다음 새로운 일 해야 되는데 거기서 멈춰버리면 인생이 완전히 흐트러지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학생들에게 도전 정신을 길러줘야 된다. 물론 그 정신이라는 것은 자기 영혼을 중심으로 타고 나오는 정신도 있지만은 또 사람이 그 성장하고 살아가면서 형성하는 정신들도 있잖아요. 도전 정신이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된다. 그렇지 않으면 급변하는 사회에 적응을 못하고 물러나게 된다. 물러나게 되면 은둔형 외톨이가 되기 쉽지요. 그 이 도전 정신을 과연 어떻게 키워줘야 되는가? 이 도전 정신에는 두 가지가 필요하죠. 도전 정신의 구성 요소를 보면 첫째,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. 그건 내가 해낼 수 있을 거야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되고, 그 다음에 끝까지 해내려는 의지를 가져야 돼. 이걸 과연 지금 우리 자라나는 세대들한테 잘 키워주고 있는가? 한번 실패하면 너 끝이야, 무능하네, 이렇게 낙인을 찍어버리는 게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니까 이게 참 앞으로 살아가기가 만만찮은 나라가 돼요. 도전정신은 그야말로 뭐 한 번 실패해도 두 번 실패해도 어, 오뚜기처럼 일어서야 되는데, 도전 정신을 어떻게 길러줘야 되냐 말이요. 여기에 대해서 지금 반에서 일 등하고 성적 좋으면 길러집니까? 에휴, 실제 현장에 나가서 일하는 거하고 성적은 별개죠. 그래서 도전 정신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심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필요하면 강한 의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갖추도록 해줘야 되고, 이 두 가지가 AI 시대 생존을 담보한다. 이제 생존.
이 두 가지가 없으면 밀려난다. 어, 이거는 정해져 있잖아요. 이 두 가지는 어떤 마음을 바탕으로 하냐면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바탕으로 한다. 부동심. 그리고 마음이 안정이 되어 있어야 된다. 마음이 불안정하면은 모든 게 다 흔들려 버리잖아요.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가운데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결합이 되고 이것이 종합돼가 강한 의지를 불러일으켜야 도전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, 있다. 이 도전정신을 불러일으켜 주도록 끊임없이 이게 학생들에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지금 보세요. 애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추어 주고 있습니까? 아니죠. 정반대로 해나가고 있다. 이게 우리나라 교육 현장에서 보면은 꼭 학생들뿐만 아니고 사회에 나와서 한두 가지 일하다가 일을 바꾸려고 할 때 그만 삶이 멈춰져 버릴 위험을 누구나 안고 있게 되었다. 더구나 지금 세대 가치관이나 이 사고방식을 보면은 인생은 즐겨야지, 힘들게 끝까지 도전해서 뭐하러 그렇게 살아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이런 가치관이 형성되어 있는 시대에서 도전정신이 갖춰져 가지고 끝까지 자기 인생을 헤쳐나갈 것인가? 그러면 이 모든 걸 갖출 수 있는 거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음, 믿음, 종교, 신에 대한 믿음도 말이요. 제가 예전에 경전 강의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이 내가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추는 만큼 신에 대한 믿음이 실제 효력을 발휘하게 된다. 내가 나를 믿지 못하면은 신앙생활도 사실은 덕을 볼 게 하나도 없다. 실제 그렇거든요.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을 달성할 수 있는 의식은 무엇일까? 이 여러 가지를 다 달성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의식 상태는 어떤 의식 상태일까 따져보면은 그것이 불교에서 정확하게 가르쳐 주고 있다. 무엇이겠습니까? 양단을 나눠 놓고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의식. 그게 무엇이냐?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어떤 일 하려고 해, 이제 그 전에 하던 일에서 바꿔서. 그러면 당장 생각이 드는 게 무슨 생각이 듭니까? 잘 될까? 벌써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. 자동으로 떠오르지. 내가 이 일하면 잘 될까? 그러면 이거는 뭐냐? 잘 된다, 못 된다 하는 어느 한쪽에 치우친 의식이란 말이야. 그지요? 그럼 벌써 도전정신이 무너져 버립니다. 잘 될 것이다 해가지고 했는데 자기 생각만큼 잘 안 돼가. 그러면 거기서 또 자신감이 없어지면서 무너져. 그러니까 긍정적 사고방식, 부정적 사고방식 이런 것에서 벗어나는 의식이 필요하다. 이거를 이제 선에서는 상차라고 한다. 상차상조할 때 있죠. 양쪽을 가려버린다, 막아버린다. 이 의식이 갖춰져야만 도전정신과 필요한 덕목들을 두루 갖출 수가 있다. 상차의식이 학생들에게 교육이 되어야 된다. 잘 될까? 못 될까? 어느 한쪽에 빠지지 않도록 생각이. 이건 어른도 쉽지 않죠. 어른은 왜 쉽지 않으냐? 맨날 이 양쪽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갈등 속에서 쭉 살아와가 그게 굳어져가 쉽지 않은데 학생들은 돼. 왜? 두뇌와 영혼이 아직 말랑말랑하니까. 초등학교 때부터 교육에서 심어주면 된단 말이야. 야, 잘 될까? 못 될까? 그거하고 관계가 없다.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주는 거를 막아주는 교육을 시키면은 어떤 일을 도전할 때 잘 될까 하는 의문이 떠오르면서 도전정신이 무너지는 그거를 막을 수가 있다. 불교가 아니고선 가르쳐 주는 곳이 없어. 아, 그러면 그게 무슨 효과가 있는데요? 아, 그래. 잘 될까 못 될까 상관없이 필요해서 한다 칩시다. 그러면 잘 될 것이다 믿고 하는 것이 더 낫지 않습니까? 아니, 그러다가 안 되면 그 다음에 어떡할래? 답 있나? 없지. 그러면은 잘 된다 못 된다, 좋다 나쁘다, 이거를 싹 지우는 의식을 계속 교육에서 심어주면은 그때 메타인지가 움직인다. 그럼 메타인지가 움직인다는 것은 자기 영혼이 움직인다는 뜻이야. 그러면은 자기 영혼이 움직이면은 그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지혜가 생기게 된다. 지혜는 영혼으로부터 오는 거라고 그랬지요. 그래서 일을 해나갈 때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더라도 자기 영혼의 지혜까지 동원해 가지고 그것을 오히려 더 잘 되게 만들 수가 있다. 그래서 도전정신이 학자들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도전정신을 어떻게 키워줄지는 오리무중이야. 그게 불교에서의 상차라는 가르침이다. 상차상조가 중도다. 뭐 이렇게 표현을 했지요. 어, 요 자세한 것은 제가 이 육조단경에서 어, 이제 나오니까 말씀드릴 텐데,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잘 되어야 된다, 너 못 되면 안 돼, 이걸 계속 강요하면은 한쪽으로 그쪽 의식으로 치우쳐져 가지고 불안이 생기고 그게 번뇌가 된다. 번뇌. 그러면 양쪽의 의식이 사라진 상태에서 필요한 일을 해나갈 때 영혼에서 지혜가 전달되는데 그걸 막는 게 또 하나가 뭐냐면은 번뇌라는 것이야. 번뇌가 딱 생겨버리면 영혼에서 전달되는 메타인지가 딱 스톱이 돼버립니다. 그러면 지금 학교 교육은 뭐냐면 학생들에게 전부 다 엄청난 번뇌를 심어주는 거다. 너 요번에 시험 망치면은 너 어디 대학도 가고 어떻게 돼가, 너 어떻게 돼가, 뭐 삼포 오포하고 너 비참할 끼야, 너 취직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너 큰일 나, 사람 대접 못 받아 이러면서 학생들에게 온갖 번뇌를 심어주면서 AI 시대에 잘 살아가라고? 지금 이 말이다. 동쪽으로 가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서쪽으로 몰아가고 있다. 자, 내가 시험을 잘 봐야지. 그 생각을 강하게 가지는 순간 자기 영혼에서 오는 시험 문제 정답과 관련된 메타인지가 스톱돼 버립니다. 이게 시험 콤플렉스라는 현상이야. 지금 학교 학생들 절반이 시험 콤플렉스에 시달리고 있어. 공부한 것도 제대로 점수를 못 받아 억울해하고 있어. 그래서 이 번뇌를 가지지 않고 상차를 할 수 있게끔 교육을 초등학교 때부터 시키면은 성인이 되면은 완전히 지혜를 발휘하는 사람이 되고도 남는다. 이십 년 교육기간이야. 그러면 어떤 일에든 필요한 걸 찾아내 가지고 자기 영혼과 힘을 합해 가지고 해 나갈 수가 있다. 그래서 최상의 도전 정신이 갖추어지게 된다. 그래서 번뇌를 심어주지 말고 상차의식을 가르치면서 자기 영혼의 메타인지가 두뇌로 전달되도록 해주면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고의 교육이 된다. 몇 년 전에 미국에서 대학 교수 부부가 저한테 왔어요. 부인되는 여교수가 미국의 교육을 앞으로 지혜를 중심으로, 지식에서 지혜를 중심으로 이론을 성립해가 교육학자거든요. 이 지혜라는 것에 대해서 교육학 이론으로 정립하려고 가르치려면은 한 달은 붙잡아 놓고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그 대학 교수를 한 달 동안 여기 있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지혜를 어떻게 키워주느냐, 애들한테 사는 데는 지식보다 지혜가 백 배, 천 배 유용하다는 거 아는데 상차를 시키고 번뇌를 가지지 않게 의식 상태를 갖춰주면은 저절로 지혜로운 사람이 돼가지고 자기 삶을 끝까지 헤쳐나가면서 많은 업적들을 이룬다. 그래서 지금 교육 현장에서 당장 중지해야 될 거, 학생들에게 번뇌와 걱정과 불안을 심어주는 모든 행위는 중지시켜야 된다. 이거는 AI 시대 학생 교육의 최악의 독이다. 우리나라는 그걸로 지금 찌들어 있어. 그 다음에 양쪽에서 어느 한쪽으로 빠지는 거, 요걸 양쪽 다 막아줘야 돼. 이 상차를 교육에 심어가지고, 그러면 이거 두 개가 갖춰지면 마음의 평화를, 안정을 늘 유지할 수 있게 되거든. 그러면서 부동심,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갖춰져가 자기 영혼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완성이 되고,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강하게 불변으로 된 상태에서 신을 믿으면 신과도 잘 이어지면서 거기서 또 큰 힘과 지혜를 얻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교육시키면 삼십 년 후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나라가 된다. 이 도전 정신을 학교에서 이 구조를 잘 알고 명상만 해가 되는 게 아니야. 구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교육 속에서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 나가면 돼.
음, 이게 되면은 이 학생들, 어, 우리 자녀들 평생 살아갈 거 걱정을 안 하고 이십 년 동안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이걸 위주로 가르치면은 참 부모들이 편안하게 노후를 맞이한단 말이야. 애들이 지혜롭게 자기들이 알아서 잘하니까. 그거 뭐 가정마다 행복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AI 시대 도전정신 키워주는 걸 교육학자들이 전부 다 지금 연구를 해야 돼요. 한 가지 일만 하면서 평생 사는 시대는 끝났죠? 앞으로 제가 강의하는 대로 안 나가면 전부 다 망가질 겁니다. 왜냐하면 AI 시대에 이 교육과 삶에 대해서 이게 길을 열어놓는 거는 이 불교의 가르침밖에 없으니까 이걸 따르지 않으면 전부 다 망가지게 돼 있어. 이건 내 장담할 수가 있어. 자, 우선 집에 가정의 부모님부터 이렇게 애들을 가르쳐 갑시다. 물론 말은 안 듣지? 감사합니다.